바울은 데살로니가 성도들에게 다시 편지를 썼습니다. 첫 편지 후에도 혼란은 계속되었고 사람들은 예수님의 재림이 이미 지나갔다며 흔들리고 있었습니다. 기다림은 고통스러웠지만 그들의 믿음은 시험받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바울은 단호히 말합니다. 누구에게도 미혹되지 말라. 주의 날은 아직 오지 않았다. 불법의 사람, 멸망의 아들이 먼저 나타날 것이다. 이 경고는 단순한 두려움이 아니라 끝까지 믿음을 지키라는 간절한 요청입니다. 재림은 갑자기 임하는 것이 아니라 준비된 자에게 주어지는 은혜입니다. 그때까지 우리는 흔들리지 않고 지금의 자리에서 묵묵히 하루하루를 살아가야 합니다. 그리스도 안에서 굳건히 서고 전통을 지키며 모든 선한 일과 말에 힘쓰는 것, 그것이 진정한 신앙의 본질입니다. 이 메시지는 명리적으로도 중요한 시사점을 줍니다. 정재가 강하고 관이 미약한 사주처럼 쉽게 흔들릴 수 있는 운명이라 할지라도 자기 중심을 지킬 때 오히려 큰 복을 받습니다. 외부의 혼란 속에서도 내면의 평화를 지키는 것이 중요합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와 하나님 아버지께서 영원한 위로와 소망을 주셨습니다. 너희 마음을 위로하시고 모든 선한 일에 굳세게 하시길. 이 말씀처럼 흔들리는 세상 속에서도 우리는 변치 않는 위로와 소망을 붙들 수 있습니다. 세상이 흔들려도 나는 나의 자리를 지킵니다. 그것이 믿음이고 그것이 곧 나의 운명입니다. 약속은 반드시 이루어지며 기다림은 결국 더 큰 축복으로 돌아올 것입니다.